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햄릿 고수가 되어서 돌아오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한 마레입니다. <laughs> 햄릿 엄청 찾아봤거든요. 그 레시피도 그렇고 이제 저, 제가 막 러쉬 시즌 <laughs> 시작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요리 레시피에 대해서 조금 알고 싶었는데 다행히 몇 가지 알아온 게 있어요, 제가. 그리고 지금 러쉬 시즌인데 조금 걸리는 게 우리는 지금 이게 없죠? 뭐지? 네틀이 일곱 장밖에 없어가지고 네틀 롤을 두 개밖에 못 만든단 <laughs> 말이에요. 네틀 확실히 해두는 게 좋았었는데 하, 제가 네, 네틀, 네틀 파밍을 좀 안 하고 그래가지고. 얘들아 얼른 펴봐. 얼른 좀 활짝 좀 펴봐. 네틀들아 왜 이래. 뭐 어쩌겠어요. 야, 어, 이미 이렇게 된 거 있는 대로 살아야죠, 사람이. 그때 뭘 하려고 그랬었죠? 저희가? 레시피를 알아오겠다고 한 것까지는 기억이 나. 근데 그 뒤에 뭘 해야 됐었는지 그 기억이 안 나. 일단은, 어, 나무가 많고 볼페인 해머. 우리 이제 슬슬 돼지 마을 두 번째 마을 좀 찾아다니고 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요리도 필요하기는 한데 장비가 아무래도 좀 중요하겠죠? 그때 만들었던 게 우리가 원래라면 이거를 제가 만들려고 했었는데 기어를 못 구했잖아요. 두 번째 마을에 가면은 기어를 구할 수가 있는데 어, 어, 이거 하나 만들어 놔야겠다. 일단 두 번째 마을을 가지를 못했죠. 그래서 조금 급하게 해야 됩니다. 두 번째 마을까지 가가지고 기어 같은 거 살 수 있으면 사고 안 되면은 뭐 하는 데까지는 해보는 걸로 해야 됩니다. 아, 얘도 춥다 그러네. 불에 태울 만한 게 이거?
옆에 놔두고 요거는 익혀놓을게요. 어차피 지금 러쉬 시즌이기 때문에 재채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먹어야 되거든요. 먹으면서 다녀야지 재채기를 안 할 수가 있어가지고. 근데 스물, 스물여덟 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한 시즌 버티지 않을까? 네틀롤도 두 개를 만들 수가 있다는 가정하에서 버틸 수가 있다고 보는데 아니면 뭐 어쩔 수 없고. <laughs> 어, 이거 내려놓고 필요 없죠, 이거? 아니, 나 방독면을 만들어야 되잖아. 방독면 아직 안 만들었죠? 제가 이거 게임 하면서 플레이를 안 했고, 플레이를 연습을 한다고 마을을 몇 번 만들고, 어, 죽었다가 다시 하고 또 다시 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내가 막상 방송 때 뭘 어떻게 했는지가 기억이 안 나는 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도 뭐, 이거도 뭐 여기 아래 놔두고, 여기. 요거를 이제 내구도가 있으니까 요거는 세이브 해놓고 이 음식은 지금 먹고 미트볼을 좀 빨리 비벼볼게요. 아, 나 그 전에 네틀롤 먼저. 네틀롤 네틀 세 개 넣고 나무까지 한 개 넣으면은 네틀롤 나옵니다. 코인 좀 땡길까? 코인 좀 땡기고 똥도 줍고 천 살 수 있는지 가게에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엄청 꿀꿀거리네. <laughs> 대강 꿀꿀거려 좀. 그 도둑돼지만 <clears throat> 안 나오게끔 조심하면서. 그 가, 가게가 어딨지? 이게 마을마다 맵이 조금 다르다 보니까 아, 씨앗 주워야 되는데. 적어도 커팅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 이쪽으로, 위쪽으로 쭉 가야 되네.
마을이 좀 멀구나. 마을에서 편의시설까지 좀 머네, 내, 내 집이. 여기가 아카데미. 죽고, 돈, 돈, 돈 가져와, 가져와. 오케이. <clears throat> 혹시 모르니까 이거 좀 사놓을까요? 혹시 모르잖아. 그리고 이거 네 개만 필요하니까 얘한테 하나 팔게요. 팔아서 코인 땡기고 지금 사십 개 넘었으니까 이거를 두 개를 사놓을게요. 해독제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아, 나는 진짜 이 게임을 정말 제대로 하기로 했어. 진짜 내 스스로가 어, 정말 허접임을 잊지 말고 플레이를 하기로 나는 마음을 먹었어. 일단 싼 거부터 사가지고 회전율을 좀 돌려봅시다. 아, 이거 버그 진짜 좀 안 고치냐? 뭐 몇 번 들락해야 되냐 이러면. Umbrella? 어, 이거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 일단 필요하니까 사놓고. 아, 버그 좀. 지금 밖에 그 요즘에 선거철이다 보니까 선거운동을 하러 좀 많이 다니네요. 방송 소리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Pitchfork? 필요 없는데? 아, 나 진짜로 싼 거 사자. 아, 좀 버그 진짜. 모드 써서 버그나 나 이거는? 오케이, 천 구했죠? <clears throat> 여기서는 딱히 뭐 바꿔갈게. 이, 이거, 이거 좀 혹시 모르니까 살게요, 제가. 그리고 우리가 지금 석탄을 발견을 못했기 때문에, 아, 석탄이란다. 계란을 썩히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제 슬슬 계란도 썩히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썩은 걸로, 그래서 계란 썩은 걸로 만들 수 있으니까. 아, 진짜 시끄럽네, 밖에. 베리를 사가지고, 아, 시끄러워. 요거를 그 초록 색깔 베스트 입은 할아버지 있죠? 이빨 없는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한테 팔면 됩니다, 요거를. 아, 시간대 봐. 실화야? 여기는 베리부시하고, 어, 돈이 없네? 다 썼네.
아직까지 그 러쉬 시즌에 그게 발생은 하진 않, 않은 것 같아요.
지켜온 사람, 서민의 슬픔과 서름을 대변해 줄 수 있는 준비된 정치인, 사랑하는 두 아이의 엄마, 바로 기호 팔 번 이향희 후보입니다.
재채기 그 상황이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걸 하나 말리고.
이번 선거에서는 정당이 아닌 사람을 보고 투표해야 됩니다. 오늘과 내일 사전투표에서 기호 팔 번, 기호 팔 번 이향희를 반드시 선택해 주십시오.
정말 시끄럽네. 와, 이 정도로 시끄러울 줄은 몰랐는데 많이 시끄럽네요.
여러분, 이번 선거는 우리 울산 중구를 위해 있는 선거입니다.
조금 shave를 하고. 아, 나 근데 이거 지금 계란 빨리 구해서 썩혀, 썩히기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큰일 난 거 아닌가? <laughs> 약간 방독면,
육 년 동안 중구 구석구석에 돌아다녀온 국민들에게는 이향희가 후보입니다.
가스마스크 여기 있다. <clears throat> 가스마스크 만들어 놓고, 가스마스크를 껴도 잠깐 버틸 수 있기는 해요.
저입니다. 우리 중구를 믿고 맡겨드립니다. 이와 이야기는 기호 팔 번 이향희 후보가 우리 중구를 위해서 일해주도록 여러분이 한 사람 하지 않도록 꼭
밤이다.
말만 하시는 정치인이 아닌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버릴까 그냥? 버리, 버리자. 저것도 무슨 거, 구미 케이크 그런 거 만들 수 있는데 이거는 익혀야 들어가는 건가 보다. 만들 수 있는데 딱히 만들진 않으려고요. 랜턴을 하나를 더 챙기자. <clears throat> 랜턴 하나를 더 챙기고, 그리고 뭔가 가져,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내려, 나, 내려놓고, 이것도 내려놓고, 파피루스 이것도 필요 없죠. 이것도 내려놓고, 이걸 주러 가야 되거든요. 두 번째 마을에. 그래서 상점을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우리는 계속 이 마을에 살 거니까. 이거 익혀서 먹는 게 훨씬 효과 좋죠. 레틀 한 장이 있으니까 일단은 이것도 내, 내버려 놓고, 이 안에 뭐 넣어놨지?
일단은 이거하고 석탄이랑, 아! 슬슬 온다. 요거는 알은 다시 이 조명 밑에 놔두고 <clears throat> 이게 이제 hay fever, 건초열인데 이게 슬슬 생기기가 시작을 하죠. 좀 아이고, 재채기를 하면은 이게 정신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많이 힘드니까 재채기 하기 전에 미리 조금 먹어놓읍시다. 이 할아버지한테 주면 베리를 주고, 이러다가 아포칼립스 보는 거 아니냐 나? 난 아포칼립스 전에 돌리고 싶은데 캘린더. 이러다가 아포칼립스 보면서 엔딩 가겠는데? 아포칼립스 보스랑 싸우다가 아포칼립스 보스한테 뒤지는 엔딩 각인데 왠지 느낌이. <clears throat> 준비가 다 끝났나? 뭔가 잊은 게 없, 없나요? 제가? 재채기 슬슬 기운이 올라온다. 주변이 살짝 흐릿흐릿해지면서. <coughs> 하나 먹어놓읍시다. <coughs> 하면 목 따가워. 게임 캐릭터가 재채기를 하는데 왜 내가 이렇게 목이 따갑지? <coughs> 이걸 사두는 이유는 심어야 되기 때문이에요. 집 근처에다가. 우리 집 어딨어? 너무 멀리 왔어. 잠자리채? 잠자리채는 필요 없는데. 우리가 처음에 그 큰 새한테 잡혀갔을 때 다시 나왔던 맵이 거기잖아요. <clears throat> 첫 번째 마을이잖아요. 지금 우리 두 번째 마을 못 갔거든요. 그래서 이 근처 여기였나? 여기가 그 돼지 마을 쪽으로 통하는 거기였던 것 같은데 저기로 가서 일단은 유적 탐사를 시작을 해봅시다. 본격적으로.
뭐 유적이라도 어떻게 뭐 털기 시작해야지 뭐 답이 나오지 않겠어요? 잠깐만, 나는 집을 찾고 싶은데 집이 어딨어? 일자로 요렇게. 어, 진짜 나 진짜 너무 심각한 길치다. 진짜로. 많이 심각하다. 불 좀 있을 때 이거 좀 굽고 이거도 굽고. 음식은 혹시 몰라서 <clears throat> 아, 동전. 동전, 동전을 다 들고 가야 돼요. 벌어놨던 거를. 퍼플잼 필요 없지 않을까? 블루잼도, 블루잼도 하, 그, 스프링클러 만드는 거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나 지금 이거 만들 수 있는데? 얼음 여섯 개 사고, 이거 두 개 있잖아. 잠깐만요. 사올게요. 얼음 여섯 개 사올게요. 나 뭐 하는 짓이지? 정신 빼놓고 사네. 가게 위치가 어딨더라? 아, 이게 진짜 길치면은 진짜 세상 살기가 너무 불편하다니까. <clears throat> 지나왔나? 아니, 아닌가? 여기, 아, 여기 있다. 진짜 길치만 아니었어도 내가. 여기가 아니잖아. 잠깐만요. 저기요? 어? 이거를 살까요? 혹시 모르니까? 이거를 사자. 사서 두 개, 화약을 두 개라도 만들자. 아, 또 슬슬 온다, 기운이. 재채기 기운이 오니까 하나 먹어놓고. 와플. 아, 뭘 사 먹고 싶은 마음은 들지만 참자. 어느 가게로 가야, 가야, 아, 여기다, 여기. <laughs> 그로서리로 갔어야 됐어, 그로서리. 음식점이 아니라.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여섯 개만 하면 되겠죠? 우리가 이제 이 마을을, 아포칼립스를 견디고 또 계속 버티고 새롭게 오는 아포칼립스를 또 돌리러 가, 찾아, 다시 찾아가고 그래야 되잖아요? 저는 가능하면 여기서 좀 오래오래 생존을 좀 하고 싶은데 사실상 맵이 막 그렇게 좋다고 생각이 되지는 않아요, 여기가. 그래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음, 조금 본격적으로 꾸며놓고 하면 그래도 여기도 살만하겠죠? 놔두고. 어... 석탄이 어느 탭에 있었지? 일단은 이거 만들어 놓고 건파우더 여기 있다. 이건 필요 없잖아. <clears throat> 근데 뭔가 내일 이렇게 가가지고 그쪽에 가서 물건을 사오고 할 그런 재력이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돈이 너무 없는데 나는? <clears throat> 일단은 뭐 가보고 생각합시다. 마을 가보고 생각합시다. 진짜로. 가서 뭐 어떻게 될지는 가봐야 알겠죠. 직접. 아! 보름달이었구나 오늘이. 아, 나 확인을 안 하니까 이런 게 참 문제란 말이지. 요거를 여기다가 심고 갑시다. 플랜트, 플랜트. 이것도 여기다가 심고 먹고.